저기요. 구독하셨어요? 자, 가보자. 와, mid 카서스네. 정신 나갔네. 진짜 탈론을 상대로.
6렙부터 mid 라미 밀고 top dive 존나 쳐. 나 블라드 dive 되거든?
알겠어. 걱정하지 마. 걱정. 내가 판을 다 만들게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걱정 마. 걱정 마.
이 판 그럼 나 숨 마신다?
숨만 쉬어 진짜로. 아, 이겨줄게.
알았어, 알았어.
First Blood.
어? 아, 꼭 인베를 당하더라니. 자, 갑니다. 카서스 왜 이렇게 몸집이 커진 것 같냐 얘? 왜 이렇게 늠름하냐? 무섭게. 뭔가 모든 effect가 다 커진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, bottom 솔킬 shit. Bottom 솔킬이라니.
돌았지, 진짜로.
Mid 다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겨줄 테니까 나만 믿어. 카서스가 노플이니까 좀 찍고. 원콤이 날려나? 점화가 온다면 원콤이 나겠지? Mid 솔킬이요. 잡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죠?
Mid 솔킬이요.
삐.
포탑 돈을 먹을 수 있겠지? 아!
픽 빼놔서 이거 dive 되는데. 야, 라인 밀고 밑 타봐.
오케이. 바라는 건 존내 많아요. 가는 중, 가는 중.
빨리 와봐, 빨리 와. 이거 kill이다, 이거. 노플.
근데 신발이 없어서 느리지만 꾸준히 가는.
아, 뛰어가면 잡으면 돼.
야야야야야야야, 잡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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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
안 죽어, 안 죽어. 나 안 죽어. Dive 쳐, 이거. 이거 잡아, 이거.
가자. 너 해. 잡아. 너 잡을 수 있지? 얘도 가실? 빠지실? 곧 궁 온댐.
이제 CS 먹나?
오호라.
먹네.
궁 쓰지 말걸. 아, 마음이 급했다리. 아, 마음이 급했다리. 급할 필요가 없었는데. Bottom 또 죽는다. 어? 어? 야, 나쁘지 않은데? 야, 카서스텔.
이놈들의
이거 나왔음. 하실? 이거 내가 궁 있었으면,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Bottom 뛰어야겠다. 얘네 bottom이 계속 무리하네, 상대.
아군이
우리 bottom은 계속 죽어주네. 좀 약간 생각이.
야, 탈론. Top dive 치자고, top dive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실화냐.
야, top dive! Top dive!
아, 왜 이렇게 다이브 콜. 잠깐만.
Dive 각이 나오니까 다이브 쿨을 부르지, 씨.
갈게, 오케이. 가는 중.
씨발 좀 죽어라! 오? 다이브.
나 가는 중, 기다려봐.
죽여라, 씨볼로마.
뭐야. 밀자.
곧 끝나.
하나만 템 반응 꼬라지 마라. 가는 중. 죽여, 씨볼로.
까비. 끝났다, 이거. 이겼다.
이게 끝났어. 하나만 마방템밖에 없어서 녹일 수 있어, 이거.
카르마 가자.
플래시 있다?
까비.
아니, 넘겨, 한 번 더 넘어가. 아니, 와, 아니, 생각한다.
못 나와, 못 나와. Coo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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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ol.
아니, 씨발, 와. 계속 들고 하든가, 개새끼야. 누가 먼저 하는지, 씨볼로마.
아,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무리 좀 하지마. 너 더 높은 티어로 올라가려면.
여기서 더 높은 티어 없어.
아니, 너 challenger 찍으려면 무리 좀 하지 말라고.
챌린지 아직 안 나왔어. 챌린지 나면 그때 문의 안 할게.
오케이. 리더봄.
니놈들의
아니, 김민교 생각보다 이판 잘하네.
적을
살면 인정, 살면 인정.
죽음. 죽어요.
올라가.
아, 씨불 일로 넘어갈걸.
아, 그리고 게임을 할 때, 어? 아, 좀, 이거 질 것 같아, 질 것 같아.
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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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이런, 나 없어도 될 듯? 질 것 같은데 이런 마인드로 게임 좀 하지 말라.
시끄러워, 시끄러워.
야, 나 지금 존나 세다. 이 템 말도 안 돼.
야, 나 진짜 괴물이야, 괴물.
나 진짜 리얼 괴물이야. 가자.
나 진짜 다원콤이다.
나 귀찮으니까 바로 TP.
아, 무리하고 싶다. 나이다.
아, 저게 안 맞아, 잉?
아, 저 아까운데?
피흡 좀, 피흡 좀, 피흡 좀, 피흡 좀.
아, 까비. 이거 good.
앙, 피흡 개꿀.
파괴했습니다.
저기, 초도라치 애들. 초도라치, 초도라치.
너 미쳐서 나를 때리네?
형이 봐도 초도라치 쟤들.
아니, 얘네 미쳤는데, 진짜로?
초도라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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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도라치. 어딜 조, 유쇼티. 하나 노플.
집으로. 야, 이거 바로 먹고 끝내면 되겠다. 근데 이게 원래 내 스타일이었어. 그렇지. 내 라인전은 이런 스타일이라고. 우와.
네가 가면 나도 간다.
네가 가면 나도 가지. 나 제발 살길. 나 여기서 집 가야 돼. 바론 버프로 집 가야 돼. 카서스 궁 쓰기 전에 집 가야 돼.
떴어.
아, 궁 썼어? 그래? 그러면 괜히 왔잖아. 야, 이상한 짓 하지마. 끝내, 끝내.
끝내쩡 앙천개 기모띠.
나있다. 요거지.
아!
아, 요거 뭔 소리야? 요거지, 요거지.